자, 이제 앞에 화면 보겠습니다. 이 두 문제도 시간을 좀 들여봤는데 사실 전반적인 방식은 비슷하게 진행할 수 있었을 거예요. 조금은 고민이 필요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었겠죠? 자, 일단 첫 번째, 사람 타입 사용하고 있는데 클래스가 없네요. 사람 클래스 필요할 거고요. 객체도 클래스를 만들어야 만들 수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름, 전화번호, 좋아하는 음식점, 선호하는 음식의 매운 정도, 음식까지 변수가 총 5개가 필요하다는 사실도 우리는 눈치챌 수 있겠죠? 얘는 똑같은 사람 클래스를 보고 만들 객체니까 변수 5개. 그럼 사람 클래스 하나 만들고 변수를 5개 만들어주고 이제 주문하다라고 하는 이러한 method를 만들어준다면 일단은 에러가 사라질 수 있겠네요. 자, 필요한 것부터 만들어 주겠습니다. 얘는 quick fix를 그냥 좀 활용하도록 할까요? 이렇게. 자, 근데 이렇게 quick fix를 사용해서 만들었더니 지금 A 좋아하는 음식점이라고 하는 변수의 타입이 뭘로 만들어졌죠? 영화반점으로 만들어졌어요. 왜냐면 연결되는 객체가 영화반점 객체였으니까. 자바는 당연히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쵸? 이거는 당연한 얘기입니다. 들어가는 데이터 타입에 맞게 변수의 타입을 지정할 수밖에 없는. 근데 우리는 북경반점도 이 변수에 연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것만 판단했을 때 영화반점 타입으로 올바르게 북경반점을 받아들이는 건 불가능하지 않을까요? 자, 일단은 저 클래스들도 필요한 거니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주면 객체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제 여기는 뭐라고 안 할 테지만 얘가 뭐라고 할 것이다. 이걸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북경반점이 영화반점을 상속받아야 돼요. 그래야 포함관계가 되면서 이걸 이제 허용을 해줄 텐데, 자, 북경반점은 영화반점이다. A is B 좀 별로죠. 그래서 이거는 좀 별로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 그러면 애초에 이 녀석의 타입을 저 영화반점과 북경반점을 둘 다 해결할 수 있는 음식점 같은 클래스를 하나 또 만들어서 상속을 통한 캐스팅을 사용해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Extends 음식점 이렇게. 그럼 둘 다 연결 가능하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주문하다 라고 하는 method를 만들어 주면 돼요. 얘도 어디 만들어줘야 되는 method냐 라는 걸 고민할 필요가 딱히 없죠. 이 method를 호출하는 리모컨의 주인 A 김철수의 타입, 사람 봐야 돼요. 사람 클래스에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만들었는데 이제 주문을 하는 그 시점에 어디서 김철수 번호가 뭐고 어떤 음식을 매운 정도가 어떻고 이런 정보들이 출력이 돼야 돼요. 당연히 이 주문하다 안쪽에 출력문을 그냥 넣어놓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을 거고요. 근데 이런 건 가능하겠죠. 지금 우리가 사람 타입으로 변수를 만들어 놨으니까 이렇게 썼을 때 여기에 %s, 여기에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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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렇게 구멍을 서식 지정자를 사용해서 5개를 내놓고 이제 순서대로 뭐 A 좋아하는 음식점, 자, this는 이번에 좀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너무 길어져가지고. 그 다음에 김철수죠. 그럼 이름이니까 이름, 그 다음에 전화번호, 그 다음에 매운 정도, 그 다음에 음식 이렇게 해준다면은 뭔가 개수가 안 맞나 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식점, 이거는 1, 2, 3, 4. 타입이 안 맞는다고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다른 문제네요. 잠시만요.
좋아하는 음식점이 아니라 그냥 음식점.
어, 아니요. 이 변수를 넣으려고 한 거니까 얘는 괜찮은데 이름, 전화번호, 선호하는 음식의 매운 정도, 선호하는 음식 얘는 한번 볼까요? 음, printf 일단은 이걸 한번 빼보자. 그래도 안 된다고 하네요. printf고 뭔가 지금 잘못 쓴 것 같은데 잠깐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다시 녹화를 켜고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이 변수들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정보들을 우리가 실제로 변수가 있고 저장을 하고 있으니까 이 출력문에 해당하는 내용 중에 웬만한 것들은 다 이렇게 출력이 가능해요. 그쵸? 그리고 이게 왜 안 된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점이라고 했던 이 녀석도 얘에서 뭐라고 하네요. 음식점 타입에 A 좋아하는 음식점인데 얘를 출력에 활용하려고 하니 뭐라고 하는군요.
그러면 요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뭐 큰 의미가 없긴 하지만 이래도 이게 원래 이런 느낌이 아닌데 어쨌든 한번 보겠습니다. 왜 이게 안 되지? 뭔가 잘못했다면 뭔가 이유가 있겠죠? 지금 이거 객체를 만들어냈을 때 그 객체가 연결된 변수, 리모컨을 가지고 있는 그 변수를 직접 호출을 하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주소 나오는 거 우리가 예전에 한번 본 적이 있었죠. 그거를 지금 비슷하게 한번 해보려고 했던 건데 그냥 단순하게 사용을 하면 주소값이 나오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이걸 가지고는 뭔가 영화 반점을 꺼내 잘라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지만 사실 그게 안 됩니다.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거는 불가능한 방식이니 이제 다른 건 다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이제 이것 때문에 지금 영화 반점을 보여줘야 되는 상황인지 북경 반점을 보여줘야 되는 상황인지를 판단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method에서는 출력을 직접 할 수 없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얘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인지 얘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인지 아까 전에 공격 method를 실행하는 상황과 동일하겠죠. 그래서 얘는 고민할 필요가 없이 this 좋아하는 음식점을 불러다 놓고 여기서 주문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면 돼요. 그리고 가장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다가 매개 변수를 넣어주는 방식이었어요. 지금 이름이랑 전화번호 이런 값들을 결국에는 이 method가 실행, 주문이라는 method가 실행될 때 사용을 해야 되니까 이걸 넣어주는 방식은 순서대로 넣는다고 치면은 이름, 전화번호, 음식의 매운 정도, 그다음 음식이었죠? 없으니까 만들어 줄 거고요. 당연히 얘는 음식점 타입에 들어와야 되는 method가 맞고, 이 녀석은 기능을 가질 필요가 있나요? 없습니다. 네, 음식점 객체를 만들어서 사용한 적이 없기 때문에 기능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overriding을 해야 된다는 얘기고, 이렇게 overriding을 했을 때 이 안쪽에서 바깥에서 가져온 저 변수들을 적절하게 활용해주면 되겠죠.
이거는 사실 여기서 할 필요가 없고요. 이름과 전화, 그 다음에 선호하는 음식의 매운 정도, 다음 이렇게. 또? 어? 이게 왜지? 제가 뭔가 지금 잘못하고 있나요? 이상하네요. 잠시만요. 자, 다시 녹화를 이어서 지금 애초에 이 printf가 문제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번 이것도 안 되잖아요. 그쵸? 이건 지금 문제가 심각한 거거든요. 이게 원래 우리 계속 printf를 이런 식으로 써왔는데 갑자기 이게 안 되고 있으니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은 아마 될 수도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JDK에 문제가 생긴 걸 수도 있고 간혹 가다가 뭐 이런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죠. 일단 이거는 그냥 ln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네, ln으로 다 치려면 너무 번거로우니까 이게 된다 정도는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죠. 이제 치환되어 들어갈 거니까. 그리고 영화반점 클래스에서 overriding한 주문이라는 method가 실행이 되면 이 녀석은 영화반점이라고 박혀 있어도 어차피 영화반점 연결되면 얘가 실행될 거고 북경반점 연결되면 얘가 실행될 거니까 데이터가 올바르게 나올 거다라고 하는 건 예상이 가능할 거고요. 그럼 이 문제는 일단 넘어가죠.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안 되는지 한번 보고 갈까요? 아마 당연히 문제가 있긴 할 텐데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안 되네요. 일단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좀 할게요. 자, 이것도 사람 클래스 필요할 거고 이번엔 김철수와 김영희 객체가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얘네들 객체 만들어줘야겠죠. 클래스. 자, 근데 사람 타입의 변수에 연결이 되려고 하는 걸 보니 상속을 통한 캐스팅을 허용해 줘야 될 거고요. 그리고 사람 타입에다가 주문하다라고 하는 method를 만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얘는 김영희. 이렇게. 그러면 extends까지 해줘야 저게 가능한 거니까. 자, 그리고 배달음식 주문하다 이 method로 호출하는 리모컨의 주인 김철수의 타입 사람이죠. 사람 클래스에 만들어 줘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거 보세요. 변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값을 따로 지정한 적이 없어요. 지정한 적이 없는데 결과는 다르게 나오죠. 그 말은 이 객체가 만들어질 때 어떠한 값을 가지고 태어났겠구나 라는 걸 의미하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쪽에서는 뭐 변수를 실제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변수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어디에? 얘네들은 어디 있어야 돼요, 변수가? 여기 얘네들의 변수는 사람이죠. 네. 불러내는 변수, 리모컨을 가지고 있는 주체의 타입, 다 사람 타입에 만들어줘야 되는 변수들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 상황에서 좋아하는 음식점의 타입이 Object로 만들어졌어요. 왜 Object로 만들어졌냐면 얘는 타입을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런 건 들어가는 값이 string이다라는 걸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지금은 A 김철수의 좋아하는 음식점이 들어갔어요. 둘 다 사람 클래스에 있는 변수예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그 자바가 느꼈을 때 이건 타입 판단 불가, 객체 형태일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자바에는 Object라고 하는 클래스가 최상위에 존재해요. 자바에 존재하는 모든 클래스, 우리가 만드는 녀석들도 Object를 다 상속을 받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extends 혹은 뭐 implements라는 그 키워드가 쓰여져 있지는 않지만 이걸 그냥 자동으로 내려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Object 타입의 이제 모든 데이터를 다 받을 수 있는 이유도 얘가 최상위 클래스에 존재하는 상속 개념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건데, 얘는 일단 우리가 직접 타입을 적는다라고 치면은 방금 전에 풀었던 문제처럼 음식점 같은 거 하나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음식점 클래스 없으니까 이것도 만들어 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아까 전에 풀었던 걸 생각하면 영화반점과 북경반점이란 데이터 처리하는 거니까 얘도 네, 역시 상속을 받게끔 처리할 수 있겠죠? 자, 그거는 아까 해봤으니 그 방식을 사용하진 않을 거예요. 이 방식 안 쓸 거고 저는 여기에 그냥 String 놓을 겁니다. 사실 이렇게 해도 돼요, 이 문제는. 그래서 이렇게 처리할 거고요.
아까 그 문제는 그 영화 객체였기 때문에 그걸 해야 되는 반면에 딱히 필요가 없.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굳이 객체를 만들어서 연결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 스트링 타입으로 영화반점, 북경반점 데이터를 밀어 넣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에러를 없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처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김철수 객체가 만들어지는 시점에 데이터가 이렇게 초기화가 돼야 된대요. 영화반점이라는 거 음식점이겠죠. 김철수 이름일 거고, 이건 전화번호일 거고, 얘는 매운 정도, 매운 음식일 거예요. 그리고 김영희 객체가 만들어지는 그 시점에는 북경반점이고 김영희고 이렇게 안 매운 짬뽕 저장이 돼야 된대요. 생성자를 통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생성자는 어디에?
이게 진짜.
그쵸? 지금 일단은 에러를 없애기 위해 세 개를 만들었지만 사실상 이름과 전화번호도 필요하겠죠. 서로 다른 데이터를 처리를 해야 되니까 만들어 줄 겁니다. 근데 생성자를 어디에 만들어야 될까를 먼저 고민하는 거예요. 얘가 만약에 사람, 어차피 김철수가 생성자가 초기화가 되면 김철수 객체를 만들 때 부모 클래스의 생성자를 호출하겠죠. 그래서 사람 클래스에다가 생성자를 만들어 놓고 이런 녀석이 이러한 값을 가지게 저장을 했다라고 하면 김영희 때 바뀔 수 있나요? 없죠. 김영희는 김영희의 데이터가 필요한데 얘는 못 바꾸잖아요. 부모 클래스에서 생성자로 초기화를 다 해버리면. 그래서 각각 클래스가 생성자를 가져야 돼요. 상황 판단을 해야 된다는 얘기고, 자, 여기는 김영희라고 하는 생성자 필요하다. 그리고 여기서 해야 되는 일은 이제 변수 만들어 줄게요. 여기서 해야 되는 일은 이제 저 변수들 다섯 가지 변수를 다 물려받았을 거니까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녀석이니까 this죠. This가 아니어도 되죠. 사실 슈퍼를 붙여도 되고 this를 붙여도 되고 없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빼고 쓰죠. 이름 이 녀석한테는 뭐 김철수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 여기다가는 이러한 데이터고, 일단은 이렇게 좀 넣을게요. 그 다음에 음식, 김철수는 짬뽕이네요. 그 다음에 매움, 여기는 매운 정도겠죠? 그리고 여기가 음식점. 이렇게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김영희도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저장을 할 수 있겠죠?
여기는 아주 매운 짬뽕 짜장이, 아, 잠깐만. 아, 안 매운 짬뽕이네요. 그리고 북경반점이겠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실제로 주문하다 라는 method가 실행이 됐을 때 뭐 하면 돼요? 아까는 음식점한테 주문이라고 하는 명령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사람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이 배달음식 주문하다를 얘네가 물려받으면 어떻게 돼요? 얘네가 overriding해서 쓰겠다라고 하면 이 객체가 가진 이 데이터를 여기서 네, 활용할 수 있겠죠.
이게 override.
네, 그러면은 그냥 println 가지고 할게요. 뭐 이름, 전화번호, 선호하는 뭐 음식의 매운 정도, 선호하는 음식, 그 다음에 좋아하는 음식점까지 이런 식으로 보여주게 된다면 가능하겠죠? 이렇게. 제가 지금 김철수 거 하나밖에 안 넣어놔가지고 이거 하나밖에 안 나왔지만 김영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overriding 한 거, 제가 지금 출력의 상황에서 정확하게 그 모양을 만들려면은 조금 번거로우니까 그걸 좀 skip하고 있는 거예요. 데이터가 잘 나오는 것만 확인하자라는 거죠. 문제없이 데이터 잘 나오죠. 이걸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런 거 하나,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 처음에 풀었던 것처럼 음식점 객체 만들어서 똑같이 응용하는 거 하나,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그리고 정답도 두 개를 열어드릴 건데 정답에는 이렇게 하는 방식은 없을 거예요. 정답이 두 개가 있겠지만 좀 다른 방식으로 얘는 없을 거고 여기는 음식점 타입으로 아마 들어가 있을 겁니다. 네, 그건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이해를 해주세요. 얘를 해결하는 거는 간단하게 생성자를 활용하는 연습 한 번 더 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쉬는 시간 가지셨다가 이제 다음 시간에 새로운 개념 하나 배워볼 겁니다. 그 개념을 배울 때는 이제 클래스가 좀 필요해서 이 문제 정답 올려드린 거 같이 보면서 진행을 좀 해볼게요. 일단 쉬는 시간을 가지시고요.